안녕하세요. 33HAN TV 환경입니다. 자, 지금 이곳은 안산에 위치하고 있는 안산 문화예술의 전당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세월호 추모전 망각에 저항하기. 자, 304인의 작가가 다가서다. 지금 일주기 추모전인데요. 예상보다 많은 그 작가분들이 참여를 해주셔서 상당히 많은 작품들이 지금 전시되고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김형기. 네, 형기 없어요? 네. 저기 있을지도 몰라요. 일단 제가.
많은 작가분들이 여러 가지 종류의 작품을 남겨주시고 하나하나 이름을 알지는 못하지만 그분들의 마음을 여기 전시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립니다.
작년에 세월호 관련 전시를 한번 했었는데요. 가끔은 그중에서 하나를
여기 있는데?
인천에서도 한 네, 이 정도
오랫동안 쉬어가지고.
아이.
아니, 자꾸만 하네.
자, 이 작품은 지금 캔버스 천인가요? 한지입니다. 한지의 수채 같고요. 아이들의 이름이 쓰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은 피에타상을 연상하게 하는데, 가슴 아픈 어머니의 그런 모습이죠. 모두의 마음이, 절절한 마음이 담겨있는 그런 작품들입니다.
송영호. 여기 있는 이름은
고부조 작품이네요.
여긴 박스 안에서 무슨 소리가 납니다. 무슨 소린가? 심장 소리 같죠? 페이스.
자, 잠시 페이스북에 공유를 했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손작품, 예. 도움을 구하는 손일까요? 도움을 주려는 손일까요? 자, 이쪽엔 그 사고가 일어난 이후 이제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애타게 기다리면서 덮고 깔고 했었던 그런 모포들인 것 같습니다. 자, 벌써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고요. 지금 우리는 그걸 또 추모하면서 이렇게 전시까지 하게 됐는데요. 우리가 받아들여야 할 현실입니다. 정말 믿을 수 없는 현실이죠. 작품으로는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감정을 표현했지만 그것뿐입니다. 그 이상의 그 무엇도 해줄 수 없는 그냥 아픈 마음. 자, 지금 전시장 가운데 쪽에서도 조형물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자, 심연 속으로 떨어지는 아이. 작품 하나하나 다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이제 옆쪽에 지금 많으신 분들이 이렇게 전시에 참여해 주셔가지고, 지금 여기에 양쪽으로 지금 전시가 1전시실, 2전시실 그렇게 나뉘어져 있는데요. 지금 꽉 차고도 지금 작품들이 걸리지 못하는 작품들이 있어요. 굉장히 많은 성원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이런 마음들 모아서 정말 우리나라가 정말 이런 궤변이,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도록 모두가 노력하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저기요. 저기 뭐가 서 있는 건가요?
네.
서 있는 거에다가 뭐 비친 거예요?
네.
예. 흰색 성모상이네요. 흰색 성모상. 홀로그램인 줄 알았습니다. 예. 다양한 작가들의 다양한 작품을 지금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비록 우리가 갖게 된 주제는 슬프고 힘든 그런 주제지만 정말 여러분들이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다양한 형태의 표현을 보고 계십니다. 기법과 또한 색채 여러 가지들이 정말 자, 지금 여기 지금 걸려져 있는 그림 외에도 또 이제 설치 작업. 지금 여기는 지금 계속 유리 깨지는 소리가 나는데요. 이거는 맥주병이 이렇게 전시가 돼 있죠. 참, 이거는 어떤 의미로 이렇게 설치 작업을 하셨는지 작가의 의도가 궁금하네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보시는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이곳은 종이배가 판화 작업으로 돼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실크 스크린인가요? 여학생의 얼굴이 비춰지는 곳도 있고요. 설명하지 않아도 그림을 보면 아마 그 감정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느껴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날에, 그때 그 감정들. 자, 지금 이쪽 가운데 쪽에서는, 자, 지금 이 상자 안에는 갇혀있는 그 아이가 바이올린을 켜고 있는, 네. 상세하게 자, 들여다본다면요. 네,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네, 안에 있는 아이 형상을 하고 있는 이, 예, 조형물이 움직이고 있어요.
자, 이건 또 어떤 표현일까요? 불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고요. 자, 지금 이런 설치 작품이 여기 안산 문화예술공원, 아니, 네, 문화예술회관에서 지금 전시되고 있습니다. 한 600여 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전시. 하나하나 자세히 다 보여드리고 설명을 해드리고 싶지만, 그러기에는 너무 <laughs> 조금 범위가 좀 넓네요. 그리고 작가들을 다 모른다는 것도 한계고요. 일일이 찾아서 작가들의 얘기도 들어보면 좋겠지만 일단은 전체적인 스케치로 그냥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작품을 선보이는 걸로 오늘 방송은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 보기만 해도 무섭네요. 자, 영상 작업도 몇 개 되고요.
그럴 때는 몇 년, 진짜 2년 만에
여기는 사진 작업인 것 같습니다. 뒤에서 봐야 되는데.
얼른 하고 이제 아 진짜 많이 힘들어. 자본도 못하고.
자, 사람의 영상이 아래에 이렇게.
이상하게 옛날에는 술 먹어도 그렇지 않은데 요즘은 술을 막 먹어. 아니, 흐름이 사람 없는 것 같은데.
자, 여기는 설치 작업인데요. 어떤 의미의 설치일까요? 예. 인물의 표정을, 자, 뭔가 간절한 소망이 담겨 있죠. 얼마나 안타까웠을까. 신발.
그럼 거기 20년 없어지는 거예요?
영혼들이 올라가는 건가요? 그런가요? 영혼들이 별이 돼서 올라가는 건가요?
100만 원 주고 쓰지 않아. 전세금 1분.
아니, 또 이주해야 되고 그런 상황이에요.
아니야. 아니, 그러면 이제 한 10년 전에
사진 작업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그래서 이번에 아예 지면서 계약을
자, 이제 이쪽에서 저쪽 편에 있는 지금 사진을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서 전체적으로 벽 한 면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네, 아까 보여드렸던
아니, 왜 그러냐면
세월호 관련해서 네, 그 속상했던 그 순간들을 담아서 이렇게 전시를 했네요. 아무것도 하지 못했던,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던 그 상황. 네. 입이 있어도 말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죠. 네. 화가 나도 화난다 소리도 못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아웃라인을 보여드렸고요. 혹시라도 작가분들을 만나게 되면은 간혹 몇 개 정도 인터뷰를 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자, 이제 얼추 전체적인 그림은 보여드렸고요. 자, 지금까지 33HAN TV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후에 다른 인터뷰가 있게 되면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